예, 안녕하세요. 훈이들 파파입니다. 오늘은 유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. 자, 제가 어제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그 목소리가 좀 너무 작다는 어떤 댓글을 보고 제가 오늘 집에서 그 조용하게 <laughs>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 방인데 애들이 이제 다 커가지고 집에서 같이 생활하지 않아가지고 아이 방에서 조용하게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어제 제가 그 전원주택 외장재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에 관해서 어떤 제가 어떤 힌트를 얻은 게 최근 봤던 유튜브 영상입니다. 그 여성 건축주 되시고 아주 친절하고 그리고 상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좀 잘해 주셨는데 이분이 이제 경량철구조입니다. 그리고 판넬이 당연히 이제 왜 그 벽체가 판넬이고 단열도 이렇게 판넬로 하는 주택인데 그 외부 마감재를 조적으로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자, 그래서 조적팀을 구하고 나서 아마 구체적으로 이제 시공에 관해서 얘기를 나눈 것 같은데 이 조적팀이 그 보강철물에 관해서 잘 모른다. 그리고 시공해 본 적도 아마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급하게 이렇게 그 조적팀을 새로 바꾸게 되었다. 이제 그런 내용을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하나의 힌트를 얻어서 이렇게 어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어, 오늘은 어쨌든 그 목소리가 좀 잘 들리게 하기 위해 가지고 그 이 마이크를 최대한 입에 좀 가까이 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시멘트 사이딩입니다. 이 시멘트 사이딩은 이제 옛날에 좀 많이 사용되었지 않습니까? 지금 미주에서도 이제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자재고, 자, 그 나라에서는 이제 계속 이제 가로로 해가지고 이제 겹침으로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는데, 어, 제 생각에는 이제 가로보다는 이제 세로 시공이 있지 않습니까? 세로 시공을 좀 이렇게 아웃코너 마감이라든지 그리고 후레싱을 잘 써가지고 시공을 한다 그러면 뭐 올드해 보이지도 않고 아주 깔끔하고 그리고 이제 주변 이제 시골 어떤 경치라든지 시골 분위기, 분위기하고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앞으로 기회가 되면 이 가성비 있고 저렴한 어떤 시멘트 사이딩을 계속 한번 적용해 볼 생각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시멘트 사이딩은 뭐 시공도 간단하지 않습니까? 만약에 이제 셀프 건축을 한다고 하신다 그러면 그 하는 법을 좀 간단하게 배우시면 이렇게 직접 시공도 아마 가능할 겁니다. 그 판넬 주택 같은 경우에서는 그 가로로 하지 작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타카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박으면서 시공을 하면 되겠죠. 그죠?
그래서 이제 제가 시멘트 사이딩에서는 이제 색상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보통 생활하시다가 짧으면 삼 년 또는 한 오 년마다 이렇게 색상을 좀 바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상은 이제 그 화이트가 아닙니다. 화이트 말고 베이지 톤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그린 색상으로 한다 그러면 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붕재는 어, 이중 싱글하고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흔한 이제 징크로 하더라도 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시멘트 사이딩에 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좀 더 이제 건축비를 아끼겠다 그러면 한번 적용해 볼 만한 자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이제 그 조적에 관했습니다. 우리가 보통 이제 어, 치장벽돌이라고 하죠. 치장벽돌. 이 치장벽돌 말 그대로 이제 치장입니다. 이렇게 이쁘게 꾸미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어떤 구조적인 역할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전에는 이 치장벽돌이 이제 그 큰 규모의 현장에서도 적용이 좀 됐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학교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인데 그 치장벽돌을 좀 써왔고요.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서는 아마 그 파벽돌이나 이런 식으로 좀 바뀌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치장벽돌이 제가 이제 판넬 주택하고 좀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이제 그 이 치장벽돌 조적 시방서에 보게 되면 저도 이제 좀 기억이 희미한데요. 뭐 옆으로 예를 들어서 육백이고 위로 육백 이내 해가지고 보강 철물을 이렇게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철콩 같은 경우라 그러면 그 앵커에다가 뭐 칼블록을 꽂아 가지고 단단하게 그 보강 철물을 이렇게 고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경량 목구조 같은 경우라 그러면 그 스터드에다가 피스, 좀 깊은 피스를 가가지고 강하게 박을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판넬이라는 거는 그 두께가 두꺼워봤자 한 영 점 오 티입니다. 이 현장의 이 소규모 주택에서는 판넬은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이 영 점 오 티밖에 안 되는 판넬에다가 예를 들어서 가로로 우리가 뭐 하나의 사다리 모양입니다. 뭐 사다리 어떤 철근이라고도 부르는데 올려두고 나서 거기에다가 이제 벽체에 연결하는 보강 철물을 박는 방법은 피스 말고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피스를 좀 박아 가지고 군데군데 이렇게 보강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이거는 제 생각에는 그 보강 철물의 어떤 역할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이제 뭐 가로로 하나의 사다리 철근을 위에다 두고 그리고 몰타를 가지고 이 가로로 이 방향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렇게 그 내구성이 있다 볼 수 있지만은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라 그러면 이 얇은 피스가 이 얇은 철판에 고정되어 있는데 이 피스 가지고 그 하나의 그 뭐라고 해야 되겠습니까? 뭐 우리가 뭐 수평력이라고 해야 되겠습니까? 이걸 우리가 지탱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치장 벽돌은 저는 이제 그 경량출구조 판넬 주택에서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굳이 이렇게 그 벽돌을 하고 싶은 분이 있으시다면 이 치장 벽돌로 하지 마시고 그냥 파벽돌이라든지 또는 이제 롱 브릭 그 타일 있지 않습니까? 이걸로 시공을 하십시오. 그러면 외단열도 하게 되고 거기에다가 똑같이 이렇게 벽돌 느낌이 들기 때문에 훨씬 더 그 좋은 점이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외단열이 한 번 더 추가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요즘 나오는 이제 본드 같은 경우라 그러면 이 파벽돌이 이렇게 탈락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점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세라믹 사이딩이라든지 또는 이제 thermo siding에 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세라믹 siding 같은 경우는 아주 모던하고 깔끔하죠. <laughs> 그죠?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서 너무나도 많이 사용돼 가지고 제같이 이렇게 그 이쪽 그 이게 현장에 있는 사람, 물론 저는 이제 대규모 이제 건축물을 하고 있어 가지고 세라믹 사이딩을 시공을 하고 하진 않습니다. 뭐 공장이라든지 또는 이제 뭐 큰 규모 어떤 건물에서 세라믹 사이딩이라는 것은 가성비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제 세라믹 사이딩으로 시공된 어떤 주택을 본다든지 하게 되면 요즘 들어서는 좀 지루한 느낌이 듭니다. 이제 너무나도 흔하고 그리고 보편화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자재가 상당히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혹시라도 이제 제 같은 생각을 가진 건축주라 그러면 어떤 다른 외장재로 한번 바꿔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thermo siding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나가면서 한 번씩 보게 되면 저희 이제 아파트촌 같은 경우도 그 옆에 이렇게 단독주택 그 단지가 있습니다. 제가 지나가면서 한번 손으로도 한번 만져보고 이렇게 하는데 아무래도 세라믹 사이딩보다는 하나의 퀄리티가 좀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거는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. 그 대신에 저렴하고 시공이 또 간단하지 않습니까? 그 최근 들어서 이제 중국산 말고 국내에서도 이렇게 서모 사이딩을 만들고 하기 때문에 이 국내산 제품을 굳이 쓰고자 한다 그러면 이렇게 써보시는 게 아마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는 루버 강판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제 영상을 찍으면서 이 스타벅스에서 주로 이렇게 사용되어 왔습니다. 그죠? 그래, 나이가 드니까 좀 깜빡하는데 제가 어제 맥도날드라고 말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스타벅스에서 많이 사용돼 가지고 자, 그 어디 아주 이렇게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. 어, 심지어 이제 공장에서도 건물에서도 이렇게 많이 지금 뭐 이미 사용되어져 왔고, 그리고 앞으로 제가 지금 이, 있는 현장도 이 루버 강판을 마감재로 일정 부분 이렇게 시공되어지도록 그 계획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전에는 이제 스타벅스 색상 해가지고 연한 오크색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좀 더 진한 이제 나무, 나무 잎, 나무색이라 해야 되겠습니까? 이제 이게 시공이 좀 많이 되어졌습니다. 제가 오늘 밥을 먹고 오면서 주변 공장에 루버 강판 찍은 거를 몇 카트 한번 찍어 왔습니다. 이것도 영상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루버 강판을 쓰더라도 어, 작년에 제가 이제 창원 현장도 그렇고 지금 김해 현장에서도 전부 다 이제 색상이 이제 화이트 계열입니다. 그래서 쓴다 하더라도 이제 화이트 색상을 좀 쓰고 있다. 이렇게 참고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트 색상을 쓴다는 거는 그 공장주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연한 오크라든지 맥도날, 아, 맥도날드라고 하네, 또 스타벅스에 시공된 그 루버 강판의 어떤 색상이 좀 식상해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 어, 최근 들어서는 이제 체류형 쉼터에도 좀 적용이 좀 많이 되는 것 같고요. 아무래도 가볍고 그리고 내구성도 있고 그리고 시공하는 것도 특별히 어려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적용할 때가 앞으로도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, 자, 그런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유행을 타는 자재는 주택에 좀 적용하는 거를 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제가 집을 짓거나 그리고 다른 사람의 어떤 집을 지어준다 그러면 솔직히 이제 루버 강판은 좋은 자재는 맞지만은 이거는 좀 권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 그 느낌 때문에 그렇습니다. 느낌 때문에요. 그래서 그래도 이제 루버 강판을 가지고 일정 부분 이제 포인트로 해가지고 시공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면 이 루버 강판 같은 경우는 후레싱을 이렇게 잘 제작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비가 왔을 때 누수라든지 그리고 그 끝 마감 자체가 상당히 이쁘게 나옵니다. 뭐 스타트 후레싱도 그렇고 창호 주변도 그렇고 그리고 처마 밑에도 그렇고 아웃코너 쪽에서도 동일한 색상으로 해가지고 미리 후레싱을 잘 주문하는 게 그 깔끔한 시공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루버 강판 같은 경우는 시공이 쉽습니다. 예를 들어서 아웃코너 후레싱에다가 <clears throat> 맨 첫 단에 이렇게 꼽습니다. 그러고 나서 바깥쪽에다가 피스로 이렇게 박으면 되겠죠. 굳이 이제 뭐 실리콘까지 해가지고 강하게 접착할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단단하게 시공을 하겠다 그러면 그 밑에다가 실리콘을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몇 방 정도만 아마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나서 피스로 박고 그리고 끼워 엮고 또 끝에는 피스로 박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창호를 만나게 되면 창호에 또 꼽는 후레싱을 또 제작을 하셔야 됩니다. 보통 이제 U자 모양인데 제 기억으로는 그 루버 강판이 제가 시공됐던 데가 약 한 이십 밀리미터, 아, 제가 했던 데는 좀 약간 좀 더 뚝, 그 볼록하고 오목한 그 산이 좀 더 깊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공장이다 보니까. 근데 일반 주택 같은 경우라 그러면 아마 이십 밀리미터 정도 남짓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U자 모양의 후레싱을 이십 밀리미터 폭을 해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계속 이런 얘기하면 영상이 좀 너무 길어질 것 같아 가지고 자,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다시 한 번 더 앞으로는 이 마이크를 <laughs> 좀 더 가까이 입에 대고 그 음량에 좀 더 신경을 써 가지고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이번 한 주도, 어, 편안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